안녕하세요. 푸름아빠 최이수입니다. 오늘은 4월 28일이고요. 야생의 돌이 많은 곳에서 자라고 있는 돌나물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식물은 돌나물입니다. 돌나물. 보면은 주변에 돌이 많아요. 돌나물 또는 돈나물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돌나물을 잘 살펴보면 줄기가 있습니다. 줄기. 이렇게 지금 줄기가 있죠. 그리고 줄기 있고 마디마디에서 새순이 올라옵니다. 줄기가 쭉 뻗어나가기 때문에 돌나물이 있는 곳에는 한 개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늘 군집된 개체들이 있습니다. 쭉 보시면 알겠지만 돌나물이 이렇게 이렇게 나 있죠. 돌나물 잎은 항상 3개씩 돌려서 나옵니다. 잘 살펴보시면 돌나무 잎이 하나, 둘, 셋 이렇게 3개씩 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돌나물 잎 모양을 바소꼴이라고 합니다. 바소꼴. 바소꼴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창 모양인데 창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요 밑 부분에서 3분의 1 정도가 가장 넓어서 이렇게 생긴 요런 모양들, 요걸 바소꼴이라고 합니다. 돌나물 잎은 잎 자루가 없이 그냥 줄기에서 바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줄기에서 바로 나죠. 돌나물 잎을 자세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나물로 먹기 때문에 잎의 모양이 어떤지가 중요해서 잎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돌나물은 무쳐 먹거나 샐러드를 해 먹거나 돌나물 물김치를 해 먹으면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채취할 때 손으로 이렇게 뚝뚝 따면 됩니다. 이렇게 뚝뚝 손끝으로 이렇게 손끝에서 똑 이렇게 따면 똑똑 따집니다. 똑 이렇게. 자연에서 채취해온 돌나물을 깨끗이 씻어서 체에 받쳐서 물을 빼고 있습니다. 돌나물 순은 연약하기 때문에 씻을 때 너무 세게 씻으면 잎이 상할 수 있습니다. 살살 씻어서 물을 빼는 게 좋습니다. 지금부터 야생에서 채취해온 돌나물을 가지고 돌나물, 과일, 물김치를 담그겠습니다. 먼저 물에 이게 뭐죠?
옅게 풀 썼어요.
아, 찹쌀풀.
찹쌀풀 2큰술 넣은 거예요.
네, 옅게 쓴, 예,
아주 옅게 썰었어요. 예, 옅게 썼습니다. 여기다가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예, 고운 고춧가루 좀 넣고요.
초간단으로 하는 물김치입니다. 고운 고춧가루를 좀 풀고요. 네, 그 다음에 설탕,
예, 설탕 조금 넣고요. 예, 설탕 조금 넣고, 예, 매실액기스
예. 그 다음에 매실액 있습니다. 매실액기스.
조금 넣고요.
네. 그 뭐죠?
멸치 액젓입니다.
아, 멸치액젓. 멸치액젓.
멸치 액젓 조금 넣고요.
멸치액젓 조금 넣고,
네, 이렇게 그쳐요. 좀 더 이제 짓고요.
네, 좀 찍고,
간을 봅니다. 이렇게 간을 보고요. 소금을 넣어야 되는데.
굵은 소금
예, 굵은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간을 맞추고
예, 약간 짭짤하게 간을 합니다.
짭짜름하게
네.
간을 맞춥니다. 짭짜름하게.
지금 딱 맞으니까 조금 더 짭짤하게 해야 되겠네요. 예, 짭짤하게 해서 짓습니다.
조금 더, 예, 소금 넣고, 예. 저어서,
예, 저어서 넣고요.
예.
이렇게 이제 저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돌나물을, 예, 돌나물, 그 다음에 무, 썰어놓은 무, 예, 초간단으로, 그 다음에 당근,
돌나물 넣고요. 예, 무 조금 넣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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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넣고요. 예,
그 다음에 배와 사과를 썰어서 얇게 얇게 썰어서 넣습니다. 배와 사과, 과일. 그 다음에 오이, 양파, 오이, 양파.
오이하고 양파. 예, 오이하고 양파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하고 미나리 넣습니다.
파하고 미나리, 물김치 많이 들어가네요.
네, 파하고 미나리입니다.
파, 미나리, 파하고 미나리 섞은 겁니다.
네,
고추, 청양고추와 홍고추.
예, 빨간.
미리 준비해 놓은 김치 양념 국물을 붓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네, 네. 풋내가 나면 안 되니까 살살 섞어야 됩니다. 풋내가 나면 안 되니까.
아, 그러면 풋내가 안 나요? 살살 섞으면.
예, 살살 해야 됩니다.
예.
이거는 돌미나리는 이렇게 해서, 예,
네.
볼까요? 국물하고 좀 짭짤하니 됐습니다.
아, 예. 색깔도 좋고 향기도 좋고.
예, 이거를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담아서. 예.
네, 여기다가 이렇게 담습니다. 이렇게 담습니다. 이렇게
아, 색깔 봐요.
담고 국물을 쭉 붓습니다. 네, 국물을.
아, 딱 맞네.
네, 너무 많지요?
<laughs> 아, 딱 맞네.
국물하고 양념하고, 네, 이렇게 눈대중으로 해도 딱 맞는 거예요.
예. <laughs> 눈대중이 무서워요.
네. 네.
돌미나리 과일 김치는 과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숙성이 빨리 돼요. 하루를 놔두지 말고 반나절 정도 놔둔 다음에 냉장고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야생에서 돌나물을 구별하고 채취해서 돌나물, 과일, 물김치를 담그는 방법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